한고조가 천하를 통일한 후 한나라의 황실에는 환관이 득세를 하여 멸망의 조짐을 보이게 된다. 이에 우후죽순처럼 영웅이라 칭하는 자들이 곳곳에서 일어나 천하를 놓고 건곤일척의 대결을 벌이게 되는데, 과연 천하는 누구의 손에 통일될 것인가? 1994년 일본의 시뮬레이션 전문 업체인 코에이에서 삼국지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을 선보입니다. 현재까지도 삼국지 시리즈 매니아들이 최고의 작품이라 평가하는 삼국지3. 곧 12편의 출시를 앞두고 스크린샷이 공개돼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나는 전설이다에서 명작 삼국지3를 추억해보겠습니다. 삼국지3는 도스 환경에서 구동되던 게임이었습니다. 현재는 도스박스나 다른 에뮬레이터를 통해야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삼국지3가 출시된 당시에는 일본어 버전이었기 때문에 일본어 호환 파일과 config sys를 고쳐 도스V를 만들었던 일들이 기억납니다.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한나라의 각 지역에서 할거한 군웅들을 선택해 플레이해야 했는데요. 아무도 선택하지 않고 PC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모드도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각 군주들의 모습을 당시 수준으로 볼 때 꽤 매력적으로 표현했고, 관우, 장비 같은 유명한 장수들도 특징을 잘 잡아서 플레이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전체 지도 위에 구성되는데요. 시리즈 최초로 가도를 적용해 병력의 이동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덕분에 중국 지도를 거의 외우다시피 한 학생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본격적인 국가 운영에 들어가 볼까요? 우선 제일 상단의 10가지 명령을 살펴봐야 합니다. 군사, 외교, 개발, 계략 등 다양한 기능으로 부국강병을 모색해야 하는데요. 일단 개발면에서는 토지개발, 경작, 치수, 상업투자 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로 장수의 정치력에 영향을 받는 이 메뉴는 매월마다 해줘야 하는 일종의 반복 작업입니다. 당시에 무척 번거로웠던 것으로 기억나는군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군사나 장군이 아닌 일반 무장 같은 경우 최대 6개월까지 한 번에 실행할 수 있어 문관이 많을수록 유리한 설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군사 관련 명령어는 주로 모병, 징병, 그리고 훈련과 사기 진작이었습니다. 아무리 병사가 많아도 훈련이 되지 않으면 행군 속도가 느리고 사기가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지는데요. 월별로 지속적인 훈련과 전쟁 준비를 통해 강병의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전쟁은 도시에서 공성전을 할 수도 있고 적벽, 오장원 같은 소설에서 나온 유명한 전적지에서 유격전을 펼칠 수도 있었습니다. 특히 시리즈 최초로 해전을 도입한 것이 눈에 띄었는데요. 적벽에서 배를 타고 화공을 펼치는 멋진 플레이가 가능했던 겁니다. 기본적인 공성전은 일단 성문을 파괴하거나 이동력을 축적해 벽을 타고 넘어가 집결해 있는 수비군을 격파하는 단계로 진행됩니다. 이때 또 획기적인 것은 기존 시리즈에서는 텍스트로만 표현됐던 일기토를 멋진 애니메이션으로 진화시켰다는 점인데요. 단순히 치고받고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일격에 적장을 쓰러뜨리기, 도망가는 척하다가 화살로 반격하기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돼 전투의 묘미를 극대화시켰다는 평가가 주를 이뤘습니다. 평소 강궁이나 군마를 생산해 다양한 병력으로 편제할 수 있고 날씨의 변화에 따른 전략 수정도 불가피해 그야말로 전략 시뮬레이션의 진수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전쟁의 묘미도 묘미지만 각 진영끼리의 외교도 상당한 역할을 했는데요. 영원한 우방은 없다는 표현처럼 동맹국이 갑자기 배신해 후방을 유린하거나 난공불락의 도시를 여러 세력이 함께 공격해 빼앗는 다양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삼국지 시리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바로 수백 명에 이르는 장수들의 데이터인데요. 원작 소설에 나오는 특성을 잘 살려 능력치가 설정되었고 각종 진귀한 아이템으로 그 능력치를 올려 전쟁에 활용하는 플레이가 주를 이뤘습니다. 게임의 최종 목표는 역시 천하통일인데요. 북쪽으로는 서량, 양평, 남쪽으로는 남만, 남해까지 중국 대륙의 모든 도시를 손에 넣으면 자동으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 과정까지 며칠씩 플레이한 것이 기억나는데요. 그만큼 코에이의 게임에 매니아층이 많다는 것을 반증하는 요소입니다.
이렇게 극찬을 받은 3편과는 달리 4편부터는 난이도가 너무 쉬워진 것 아니냐는 비난이 일고 각종 아류작들이 생기면서 많은 매니아층을 실망시키곤 했는데요. 그만큼 3편이 얼마나 잘 만들어진 게임이었나를 역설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나는 전설이다 세 번째 시간, 코에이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삼국지 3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